찬아, 일어나렴. 어린이집에 늦겠다.
엄마, 오늘은 그냥 집에 있으면 안 돼요?
응? 왜?
오늘 점심시간에 콩나물이랑 당근 반찬 나오는 날이거든요.
저런, <laughs> 콩나물과 당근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 음식인데.
그래도 싫어요. 맛도 없고.
찬아, 하지만 콩나물은 찬이가 키도 더 크고 몸도 더 튼튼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걸. 채소에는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거든. 그러니까 가리지 않고 골고루 먹는 게 건강에 좋아.
네.
어머, 늦겠다. 어서 나가자. 어린이집. 자, 오늘 간식은 맛있는 우유예요.
와!
찬이는 왜 우유를 안 마시고 보고만 있어요?
선생님, 저는 우유가 싫어요. 맛이 없는걸요.
찬아.